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영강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촬영할 영상은요, 제가 오늘 어디로 왔냐면요, 요새 굉장히 좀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고 해가지고 체육관을 찾았습니다. 길가에 있는 체육관 아무데나 지금 들어왔어요. 여기 지하주차장이고 지금 그 체육관으로 올라가서 도장 깨기를 할 겁니다. 자, 그럼 같이 가시죠.
올라갑니다.
이렇게라도 스트레스를 풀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이 체육관 관장님한테는 미안하지만 스트레스 좀 풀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여기가 바로 체육관입니다. 사진에 있는 분이 관장님인 것 같아요. 빨리 들어가서 현피 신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세요?
네.
계세요?
네.
아, 관장님이세요?
무슨 일이십니까? 네.
아, 지금 저 도장 깨러 왔는데.
도장을요?
예. 아, 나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가지고.
어떻게 계시고? 네네네.
아, 관장님이세요?
네네.
도장 깨러 왔습니다. 예.
어떤 걸로 종목이 뭐 여러 가지.
주짓수.
아, 주짓수.
예.
주짓수 하셨어요?
예. 아, 주짓수를 제가 예전에 좀 했는데, 네.
네네.
요새 너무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아무 체육관이나 들어왔거든요.
네네.
지금 뭐 띠가 어떻게 되세요?
저는 갈띠입니다.
아, 갈띠. 저는 블루벨트인데, 예, 예.
좀 하셨네요.
어떻게 한번 또, 예.
뭐 일단 뭐 주짓수로
괜찮으시죠?
한번 저는 고민 많이 하시는 분이시고.
예. 아, 그러면 지금 탈의실이 어딘가요?
탈의실 저기.
아, 탈의실, 아, 여기 있구나. 근데 뭐, 옷 갈아입으시죠.
아, 먼저 갈아입고 나오시면 제가 갈아입겠습니다.
예. 아, 오늘 진짜 모처럼 한번 땀 좀 빼야겠네. 좀 강해 보이는데? 아, 오랜만에 좀 도복 한번. 아직 안 죽었습니다. 딸끔. 도복이 엄청 작아졌는데. 자, 여러분들 스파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갈띠 부셔버리겠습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자, 3분. 갑니다.
여러분들, 갈때 빡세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잘해, 잘해. 여러분들
도장 지키기 성공.
너 좀 가까이 와라. 내가 머리가 너무 크게 나온다.
이렇게 해볼까요?
이래가지고. 여러분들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지금 말이 안 나오는데, 사실은 이 친구가 제가 예전에 같이 운동을 할 때 5년 전이냐? 6년 전이냐?
12년도 아니구나.
아니,
아니.
같이 운동한 지는 오래됐어.
그니까 그건 9년도예요.
그러니까 10년 됐구나, 그러면.
아씨. 아, 10년도, 10년 전.
10년 된 이제 운동 후배인데 저보다 늦게 시작했어요.
9년, 10년 됐죠.
그때 이제 코칠칠거리면서 와가지고 저한테 막 탭치고 그랬는데 이제는 반대가 됐네요.
맞아요.
제가 운동을 쉬어버리니까 아, 넘사벽이에요, 여러분들. 못 이기겠습니다. 네, 자기소개 한번.
네, 안녕하세요. 저 예전에 재석이 형이라고 해도 되나요? 아, 재석이 형하고 한 10년 전에 체육관에서 합숙 생활하면서 운동을 처음 시작했는데, 그때는 재석이 형한테 많이 배우고 탭도 치고 많이 맞고 스파링하면 많이 맞고 막 그랬는데, 이제 꾸준히 하고 계속 하다 보니까 세월에는 장사가 없어서
뭐든지 꾸준히가 중요합니다, 여러분들.
저는 지금은 이름부터 얘기해야 되는데요.
그치, 너 요즘 하고 너 선수 생활 했던 거나 뭐 그런 거 얘기해야 사람들이 알아.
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름은 한성화고요. 10년도부터 12년도부터 프로 선수 시합 뛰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, 지금 한국에서 못 뛴 지는 좀 오래됐고요. 케이지에서는 다이나믹 몽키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은 나주 혁신도시에서 체육관 운영하면서 제자 그리고 또 주짓수 종합격투기를 알리면서 지금 생활하고 있습니다. 시합은 이제 곧 준비해서 뛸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여러분들 아주 잘해요. 많이들 체육관으로 입간하세요. 아, 오랜만에 했네.
언제지? 옛날에 서신동에서 했을 때 그때만 해도 한 3, 4년 됐어요. 그때 괜찮았어요, 형이. 그때
그때 이제 네가 아직 덜 배웠을 때니까 그나마 이제 그지.
시간이 좀 지났으니까. 형이 그래도 쉰 게 큰 것 같아요.
신기해.
실력도보다 쉰 게 큰 것 같아요.
그지.
체력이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, 형 지금.
체력도 안 되고.
흰머리도 나고 지금 형 진짜. 10년 전에는 괜찮았는데 쓸만했는데요.
그지. 갔어 이제. 자, 일단 여러분들 오랜만에 와서 후배 체육관 와서 같이 운동을 해봤고요. 그 나주 혁신도시에 그 퍼스트짐 치면은 나오지, 내비에.
네, 나와요.
나주 퍼스트짐 치면은 인터넷에 다 블로그랑 떠 있으니까 많이 배우러 와주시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까트!
까트.